안녕하세요. 비트코인 최후의 날입니다. 조금씩 조금씩 하락하고 있는 비트코인의 시름이 깊어지실 것 같습니다. 제가 하락 관점을 몇 주째 말씀드리고 있지만 중간중간 반등을 하려는 듯한 이런 저항을 뚫는 속임수가 여러 번 나와서 반등을 바로 할 것만 같아 마치 미지근한 물에 담겨있는 개구리처럼 계좌가 죽는 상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전 영상에 제가 동트기 전 새벽과도 같이 깊은 어둠 이후에 아침이 올 것이다 말씀드렸는데요. 지금 그 깊은 어둠의 끝자락으로 가고 있는 길입니다. 이번 하락이 개인적으로는 마지막 하락이라고 보고 있으며 곧 큰 상승이 나올 것인데 어느 자리를 기준으로 진입하셔야 할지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먼저 하락을 보는 이유를 제가 말씀을 드리고 어느 정도까지 하락하고 반등이 나올지를 차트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번 영상에 구십구 케이가 절대 지지대가 될 수 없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지금 전체 상승장을 표시하면 일봉으로 이런 상승 차트를 구성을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에 채널 바닥을 찍고 채널의 상단을 터치를 하지 못하고 하락하기 시작해서 채널의 바닥까지 터치를 했습니다. 이렇게 상단을 터치하지 못하고 하락하는 채널을 실패한 채널이라고 부르고 이 채널의 바닥은 지지대로 작동을 하지 못한다는 게 핵심이었습니다. 실패한 채널의 예시를 들어드리겠습니다. 여기 지난 이십일 년 지난 불장의 마지막 고점에서의 움직임입니다. 고점에서 이런 식으로 channeling이 가능했었는데 보시면 채널 바닥, 채널 저항대 터치, 채널 중단에서 이 회의 저항, 이렇게 채널 요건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단 터치를 하고 나서 중상단까지 갔지만 상단 터치를 하지 못하고 채널 하단까지 도착, 곧바로 지지대를 깨버리고 그대로 하락 추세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락 채널을 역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이십삼 년도 불장 초입에 이런 식의 하락 채널이 진행 중이었고 상단 터치 후에 바닥을 닿지 않고 상단에 닿자마자 바로 돌파, 그 이후로 상승 추세가 이어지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채널을 위아래로 반복하다가 지지대나 저항대에 거의 근접을 했다가 반대쪽 채널의 하단에 닿으면 그쪽으로 추세가 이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제가 이곳 구십구 케이는 지지대가 될 수 없다고 판단을 했던 것이고 추가 하락에 대해서 보고 있는 이유입니다. 자, 두 번째 이유는 이평선입니다. 지금 차트에 삼백육십오 일선을 표기했는데 저는 이번 불장 들어서는 삼백육십오 일선을 기준으로 추세를 판단했습니다. 일봉 기준으로 삼백육십오 일선에 닿거나 아래로 깨더라도 위로 다시 올라서면 반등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십삼 년도 반등의 시작점입니다. 여기서 삼백육십오 일선 아래에 쭉 차트가 머물러 있다가 위로 돌파하고 나서 상승 추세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 보시면 상승 이후 사십구 케이까지 하락을 했을 때도 삼백육십오 일선을 터치하고 이어서 다시 상승 추세가 시작이 되었죠. 그 고점이 조정을 받았을 때에도 여기 칠십사 케이 도달하면서 삼백육십오 일선 아래로 깨고 내려갔지만 다시 재돌파하면서 다시 한번 상승 추세가 시작을 했어요. 단 한 번의 예외가 있었는데 이십일 년도 불장이 종료되고 하락장이 시작이 되었을 때 이렇게 삼백육십오 일선 위로 올라갔다가 다시 재하락하면서 그대로 하락 추세가 이어졌던 거예요. 깨지고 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육십육 퍼센트가량 비트코인이 추가로 하락을 했습니다. 자, 그럼 현재 차트를 보겠습니다. 현재 차트에서도 삼백육십오 일선 아래로 내려갔다가 다시 위로 올라서고 지금 현재는 삼백육십오 일선 아래로 다시 내려가 있는 상태입니다. 어, 일봉 종가로 보아도 삼백육십오 일선 아래에서 봉마감을 했기 때문에 어, 여기서는 추가 하락의 가능성에 대해서 확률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방향이 이제 확정이 되었으니 어디까지 하락을 할 것인지, 반등은 가능한 것인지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네 시간 봉입니다. 방향이 하락으로 고정되었으니 하락 채널만 표기하겠습니다. 어, 유월부터 이미 하락이 시작되었다고 보는 이런 형태의 하나, 하락 채널이 있습니다. 상단 돌파했다가 bull trap으로 채널 안으로 들어왔고 상단 retest 이후에 지금 하락 중인 채널입니다. 바닥에 쌍바닥 터치해주고 채널 상단까지 끌어올렸다는 점과 채널 안으로 다시 들어와서 중단의 지지를 받았다는 점, 또 채널 상단을 retest하고 하락했다는 점에서 이 채널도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 채널 기준으로는 최대 가능 낙폭이 팔십 케이 초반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이 예상 가능한 최악의 하락 지점입니다. 다른 채널도 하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락하는 채널인데요. 이것도 바닥에 쌍바닥 지지, 상단 터치, 중앙에 삼 회의 저항까지 만족하는 채널입니다. 이 채널을 기준으로 보면 여기 하단이 구십이 케이 부근으로 나옵니다. 앞전에 팔십 케이 초반과 구십이 케이 두 군데가 예상 가능한 플랜으로 진입 지점으로 잡아야 하고, 현물로 진입하든 선물로 진입하시든 평균 단가가 두 군데 모두 산다면 팔만 육천오백으로 나올 겁니다. 다음 턴에 채널 상단까지 한 번에 끌어올린다고 예상했을 때 고점은 최소 백사십 케이 이상이고 현물 진입 시 육십이 퍼센트 정도의 수익, 올해보 기준의 선물로 진입 시 삼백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자리는 저는 개인적으로 반드시 진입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그 이유가 시장이 아예 끝이 났고 그냥 멸망까지 하락한다고 보았을 때도 추가 하락을 하려면 반드시 백 케이를 retest하고 떨어질 수밖에 없고, 만약 백 케이를 힘차게 돌파해주면 백사십 케이까지 수익을 도전해 볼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이 자리에서는 반등을 한다라는 근거가 있어야 진입을 할 수 있겠죠. 반등 근거는 주봉과 월봉의 divergence입니다. 주봉 차트입니다. 주봉 divergence는 지금까지 시장이 시작되고 나서 단 한 번도 벗어난 적이 없는 무적의 지표입니다. backtest를 아예 이십 년도 태초의 장부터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차트의 저가는 내려갔는데 알에스아이는 동일한 상승 divergence가 발생했습니다. 이 이후로 구백오십팔 퍼센트가 상승을 했는데 이렇게 비트의 시작도 주봉 상승 divergence와 함께 출발했습니다. 이렇게 상승하고 나서 이십일 년도 불장에 쌍고점이 나오죠. 여기 divergence 보시면 차트가 고점을 갱신했는데 알에스아이가 현저하게 떨어지는 하락 divergence가 나왔습니다. 여기서부터 비트의 암흑기가 시작이 되었죠. 칠십칠 퍼센트의 하락이 여기서 주봉 divergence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이번 불장의 반등의 시작점 이십이 년 팔월경입니다. 여기서 저점을 더 낮추는 하락이 발생했는데 주봉 알에스아이에서 저점을 높이는 상승 divergence가 출현했습니다. 그 이후로 차트를 보시면 삼백칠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죠. 그리고 다음 백팔 케이에 도달했을 때도 보겠습니다. 보시면 쌍고점 형태로 나왔을 때 차트의 고가를 갱신했는데 알에스아이 고가는 떨어지는 하락 divergence의 발생, 그 이후로 상승 divergence가 발생하는 지점인 칠십사 케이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칠십사 케이 때는 이전 사십구 케이의 알에스아이 저점을 약하게 갱신하고 상승 divergence를 만든 후에 바로 쏘아 올렸죠. 지금 이제 하락이 시작되던 백이십 케이 부근을 보겠습니다. 고점을 보시면 갱신했죠. 하지만 알에스아이는 떨어졌습니다. 여기서 한 번 더 고점을 갱신하고 알에스아이는 한 번 더 떨어졌고요. 중복으로 하락 divergence가 발생했습니다. 주봉 하락 divergence 이후 지금까지 하락을 이어가고 있는 건데요. 현재의 것을 보겠습니다. 현재는 이전 칠십사 케이의 저점과 거의 동일한 지점까지 알에스아이가 와 있습니다. 지금 구십육 케이 정도 이하까지 하락을 한다면 알에스아이가 이전 저점을 갱신하기 때문에 상승 divergence 상태가 지속된다고 보시면 되고, 하락의 폭을 정확히 측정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차트로 연산했을 때 구십이 케이 혹은 팔십이 케이 두 군데로 나누어 보고 있는 겁니다. 또 다른 증거는 테더 dominance입니다. 테더 차트의 주봉입니다. 테더는 이십이 년도부터 쭉 이런 형태의 하락 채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상단 double top 이후 채널 바닥까지 다 바닥에 닿고 나서 채널 중반에서 계속 위아래 등락을 반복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채널의 저항대가 얼마 남지 않았고 도달하고 나서는 채널의 반대쪽으로 움직임을 시작할 확률이 높습니다. 실제로 저항대에 도달했을 때 divergence까지 하락으로 나온다면 의심할 여지가 없겠죠. 알에스아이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고점대를 보면 이렇게 차트의 고점은 동일한데 알에스아이의 고점은 현격하게 차이나는 하락 divergence를 확인할 수 있고 그대로 하락했습니다. 여기 육 점 오 퍼센트 구간에서 지지를 받고 한 번 더 쏘아 올렸는데 여기도 저점 체크를 해보면 차트 저가는 올렸는데 알에스아이가 더 떨어져 있죠. 상승 divergence 바로 차트 상단까지 끌어올렸습니다. 최근 거를 보시면 가장 크게 하락했을 때 여기가 삼 점 팔오 부근입니다. 그 다음 여기에 저가를 갱신한 곳이 생겼죠. 이곳인데요. 해당 구간 알에스아이를 보시면 기울기가 현격하게 차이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듯 테더 차트의 주봉 divergence도 강력한 신뢰도를 가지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현재 알에스아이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육십오 정도인데 차트의 고점은 아직 이전봉을 넘기지 못했죠. 하지만 알에스아이는 동일하거나 살짝 지금 넘어선 상태입니다. 지금도 하락 divergence 상태이고 곧 강한 하락이 발생한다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채널상의 고점을 터치하지 못했기 때문에 프로 부근에 있는 고점까지는 상승분이 남았다고 볼 수 있고, 테더로 영 점 사오 퍼센트 정도의 상승은 비트로 환산하면 육천 불에서 만 불 정도 사이 정도의 추가 하락이 남았다고 계산을 해야 됩니다. 테더는 비트와 이더, alt를 합산한 지분 차트이기 때문에 alt의 하락 분량까지 합산해야 해서 정확하게 비트 가격으로 환산하는 것이 어렵고 대략적으로 차트를 보면서 역산해야 합니다. 또 하나, 이 횡보했던 구간도 하나의 평행 채널을 그어볼 수 있습니다. 이 채널도 상하단, 중단 저항 이 회, 지지 일 회로 채널 요건을 갖추고 있는 채널이고요. 이 채널로 보았을 때는 채널의 상단이 조금 더 올라가는 육 점 삼 퍼센트 정도 구간으로 볼 수 있고, 만약 이 채널 기준으로 올라가는 경우 지금으로부터 약 영 점 팔 퍼센트 가까이 테더 dominance가 더 올라가야 하기 때문에 팔십 케이 부근까지도 내려갈 수 있다는 플랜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노란 채널을 기준으로 저항대를 찍든 흰 채널을 기준으로 저항대를 이렇게 이렇게 하락 divergence의 영향대 안에 있기 때문에 해당 구간 안에서 강하게 내려오는 것은 확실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테더가 하락한다면 비트는 반대로 상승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서 비트의 강력한 상승을 예상해 볼 수 있는 겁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비트코인 채널상 실패한 채널로 나왔고 이평선 삼백육십오 일선을 일봉 종가로 아래에 머물렀기 때문에 당분간 하락을 지속할 확률이 높다. 두 번째, 비트코인 주봉상 상승 divergence가 확인되기 때문에 구십이 케이나 혹은 팔십이 케이 부근에서 추세가 반전될 것이다. 세 번째, 테더 dominance 채널에서도 채널상 비트코인 상승의 근거가 발견되었고 주봉 divergence도 비트의 상승을 가리키고 있다. on-chain 데이터나 이슈의 분석을 제가 거의 다루지 않는 이유는 차트만 분석을 해도 방향이나 길이를 짐작하는 것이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하고, 이슈적인 관점은 본인들의 이익을 위해 지표를 부풀리거나 개인적인 해석을 첨부한 것이 많고 오보를 올리거나 하는 경우가 있어서 오염이 되어 있는 자료라고 보고 해석을 제대로 해내는 것이 불가능하다 판단해서입니다. 어, 이번에도 잘 활용하셔서 매매하시는 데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분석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몇 초 정도 쓰셔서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게 제가 좀 더 세세하고 정확한 분석 영상 업로드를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제가 분석하는 방법을 좀 더 깊게 함께 공부하고 싶고 급변하는 움직임에 대한 저의 분석을 듣고 싶으시다면 백 퍼센트 무료니까 댓글창에 링크 클릭하셔서 관점방 입장글 남겨주시면 됩니다. 차트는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큰 물줄기는 잘 바뀌지 않지만 장기적인 관점은 변동이 될 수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관점 브리핑 듣고 싶으시다면 관점방에 들어오셔서 참고하시는 편이 훨씬 안정감이 드실 겁니다.